아니, 이거.
아이바!
자, 저는 아이바입니다.
저는 리히예요, 리히.
리히왕이군요. 자, 일단은 듀얼링크스란 게임 가져왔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친구 듀얼이 있습니다.
자,
저는 아이바입니다, 아이바.
아이바고요. 참고로 리코님 같은 경우는 리히왕. 아, 덤벼라!
음!
이제 빨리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뽕맛. 뽕이 확실히 좋거든요. 저 KC 그거 했습니다.
우리
허허!
내 차례야.
허! 저보다 좋은 게 좀 나왔네요?
좋아! 공격 표시로 소환!
조금 좋은 게 나왔습니다. 오, 대타레트.
이거 도티님이랑 갖고 있는 거예요.
내 차례는 끝이야.
이거 도티님이 이거 뽑힐 때 메뚜기 대가 나와가지고,
어우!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두겠어.
이거도 가지고 놓고, 이거도.
카드를 엎어두겠다.
아, 왠지 센 녀석일 것 같아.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야.
자, 리코님 빨리 뽑았죠?
카드를 뽑겠어.
빨리 하세요.
이게 내 얘기 거예요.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아, 근데 저 어떤 카드 누군지 모르겠어요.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저 카드는 뭔지 좀 궁금하군요.
지금은 효과를 발동할 수 있으면 나중에 해요.
내 차례는 끝이야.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근데 저거, 저 바지인데 완전 같아요?
끄리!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저는 일단 마법검사 레온 소환하겠습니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아, 가운데요? 가운데는 제가 힌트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글자고 별이 4개예요.
좋아! 몬스터를 재물 소환!
재물 소환? 아니, 이건 붉은 눈의 흑룡? 아니요? 아! 저 필드 마법 때문에 공격력이 증가됐군요.
수중의 패서 발동!
아!